오늘은 강원도 홍천군 내면 김한기씨 토마토 하우스밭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해발이 육백 미터가 됩니다. 어, 이분은 몇 년간에 걸쳐서 토마토 농사를 실패했습니다. 그래서 금년도 어, 저의 컨설팅을 받아가면서 이 농사를 졌는데, 지금 이렇게 보니까 아주 그냥 더 뿌리가 좋아가지고 토마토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이 토양 검사를 해봤더니 이씨가 이십칠 나왔습니다. 그만큼 염류가 많이 집적되어 있었는데, 그동안에 토양 관리를 어떻게 했느냐 하면은 푸대거름 뭐 그런 걸 많이 줘가지고 이씨가 굉장히 높아졌습니다. 금년에는 일 등 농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. 현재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계속 이렇게 피우고 끝까지 올라갑니다. 이게 상당히 뿌리가 좋기 때문에 담아도 크고 이게 담아도 단단합니다. 그리고 이 주야간에도 저희가 높다 보니까 당도 높고, 그래서 아마 제가 보기에는 시골세를 갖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는데, 어쨌든 어, 이분이 성공한 요인이 가장 큰 원인이 토양관리를 처음부터 잘했습니다. 예, 현재 이렇게 작황을 보면은 이 대가 굉장히 굵습니다. 그리고 뿌리가 그냥 뽑히지도 않고, 예? 뽑히지도 않고, 이 담화가 굉장히 이게 균일하게 다-, 달리면서 이게 대가 계속 이렇게, 이렇게 올라갑니다. 그만큼 뿌리가 좋다는 얘기입니다. 이 토양에 뭐 어떤 것을 집어넣냐면은, 어, 퇴비로는 양자 흙세상, 어, 이게 이제 주로 이제 이씨를 낮추는 그 퇴비죠. 그리고 이제 인산이 많이 들어가 있는 그 오메가, 그 다음에, 어, 미량요소 복합 비료로는, 어, 에실로스, 어, 요를 세 가지를 넣고 해, 했습니다. 그리고 정식 후에, 어, 지속적으로, 어, 뿌리 발근제인 아그로믹, 그 다음 나이거, 관주형 비료지요. 어, 요런 걸 썼고, 비대재료는 엠피씨 모스토, 또 엠에이치 백, 요거를 바꿔가면서 지속적으로 써왔던 겁니다.